When it's just you, well, times can be tough. When there's no one there to catch.
발냄새를 제거하는 강력한 방법. 신체의 다른 부위와 마찬가지로 발은 땀을 흘립니다. 그것은 신체가 축적된 독소를 제거하는 자연적인 과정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나쁜 냄새를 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당신의 경우라면 여기에 당신이 시간에 이 나쁜 냄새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연 팁입니다. 신발을 하루 종일 착용하면 발이 호흡하는 것을 방지하여 불쾌한 냄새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발은 가장 땀을 흘리는 곳의 신체 부위입니다. 땀은 미생물 및 박테리아의 성장을 촉진하는 이 따뜻하고 습기 찬 환경에서 더 축적됩니다. 후자는 처음에는 땀 냄새가 나기 때문에 나쁜 냄새를 맡았습니다. 발 냄새를 좋게 하는 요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젖은 신발 착용, 합성 물질로 만든 발바닥 또는 신발 착용, 발의 나쁜 위생, 유전, 장시간 신는 구두. 발의 악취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간단한 팁. 화이트 식초. 백색 식초는 냄새에 대해 작용하고 발에 존재하는 미생물을 제거하는 매우 효과적인 항균 및 방부제입니다. 하얀 식초 반 컵을 따뜻한 물이 채워진 분지에 붓는다. 분지에서 발을 10분에서 15분 동안 담그고 헹구십시오. 베이킹소다.
중탄산염은 냄새를 제거하고 가려움증을 완화하고 죽은 피부를 제거하고 피부를 부드럽게 하고 산도를 재조정하는 데 도움이 되는 항균 작용으로 매우 유명합니다. 이를 위해 담수로 된 베이킹소다 3큰 스푼을 넣고 15분에서 20분 동안 발을 담그십시오. 이 트릭을 취침 전에 일주일에 한두 번씩 피부를 자극하지 않도록 적용할 수 있습니다. 생강 퓨레. 생강은 발 냄새에 대한 매우 효과적인 팁입니다. 그것은 매우 강력한 항산화제로서 나쁜 냄새를 담당하는 독소의 피부를 정화합니다. 또한 항바이러스성 및 항균성을 지니고 있어 낮 동안 축적된 미생물을 제거합니다. 이를 위해 생강 뿌리를 들고 뜨거운 물 한 잔에 담그십시오. 10분에서 15분 동안 서서 필터를 하면 퓨레가 나옵니다. 그것을 가지고 마사지와 함께 발에 적용하십시오. 1분에서 3분 동안 마사지하고 담수로 헹구십시오. 매일 밤 이 작업을 반복하고 15일 동안 잠자리에 드십시오. 생강 퓨레로 가득 찬 양말로 잠을 잘 수 있습니다. 생강 퓨레. 생강은 발 냄새에 대한 매우 효과적인 팁입니다.
그것은 매우 강력한 항산화제로서 나쁜 냄새를 담당하는 독소의 피부를 정화합니다. 또한 항바이러스성 및 항균성을 지니고 있어 낮 동안 축적된 미생물을 제거합니다. 이를 위해 생강 뿌리를 들고 뜨거운 물 한 잔에 담그십시오. 10분에서 15분 동안 서서 필터를 하면 삐레가 나옵니다. 신발 착용. 합성 물질로 만든 발바닥 또는 신발 착용. 발의 나쁜 위생. 유전. 장시간 신는 구두. 발의 악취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간단한 팁. 화이트 식초. 백색 식초는 냄새에 대해 작용하고 발에 존재하는 미생물을 제거하는 매우 효과적인 항균 및 방부제입니다. 하얀 식초 반 컵을 따뜻한 물이 채워진 분지에 붓는다. 냄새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연 팁입니다. 신발을 하루 종일 착용하면 발이 호흡하는 것을 방지하여 불쾌한 냄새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발은 가장 땀을 흘리는 곳의 신체 부위입니다. 땀은 미생물 및 박테리아의 성장을 촉진하느니 따뜻하고 습기 찬 환경에서 더 축적됩니다. 후자는 처음에는 땀 냄새가 나기 때문에 나쁜 냄새를 맡았습니다. 발 냄새를 좋게 하는 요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젖은
When it's just you, well, times can be tough. When there's no one there to catch.
발 냄새를 제거하는 강력한 방법. 신체의 다른 부위와 마찬가지로 발은 땀을 흘립니다.
그것은 신체가 축적된 독소를 제거하는 자연적인 과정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나쁜 냄새를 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당신의 경우라면 여기에 당신이 시간에 이 나쁜 분지에서 발을 10분에서 15분 동안 담그고 헹구십시오. 베이킹소다. 중탄산염은 냄새를 제거하고 가려움증을 완화하고 죽은 피부를 제거하고 피부를 부드럽게 하고 산도를 재조정하는 데 도움이 되는 항균 작용으로 매우 유명합니다. 이를 위해 담수로 된 베이킹소다 3큰 스푼을 넣고 15분에서 20분 동안 발을 담그십시오. 이 트릭을 취침 전에 일주일에 한두 번씩 피부를 자극하지 않도록 적용할 수 있습니다.